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14번. 아, 이 문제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자, 우리는 이 문제에서 자, 그래프 개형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나오는 접선까지 같이 고려해야 되는 아주 문항의 정밀도가 좀 많이 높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자, 조건은 딸랑 한 줄밖에 없어요. 요즘 수능 트렌드입니다. 이 딸랑 한 줄이 있는 조건이 매우 해석하기 까다로워요. 자, 이 한 줄을 갖다가 어떻게 정밀하게, 요즘 수능 특입니다. 이 한 줄의 조건을 정말 정밀하게 들어가야 돼요. 특히 이렇게 조건이 짧게 주어져 있는 문제들은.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런 문제들은 일단 처음부터 자, 이제 여기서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가 굉장히 막막합니다. 어떻게 시작을 하죠? 자, 이 문제의 난이도가 높은 이유가 시작할 가정부터 못 잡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뭐라고 가정해야 될지 모르는 걸 갖다가 우리는 이제 여기서 여러 예시를 일단 들어보면서 그 와중에 시행착오에서 얻은 깨달음이 생기거든요. 거기서 이제 번뜩임이 잡히거든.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봐야 돼. 이거는 한 번에 번뜩이는 게 아니라 여러 예시를 일단 잡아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저걸 만족하는 예시 다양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자, 그럼 만약에 내가 뭐 이렇게 함수 그래프 그렸어요. 근데 요 놈이 접선의 y절편도 0이고 요 놈도 같이 0이 돼야 돼. 그럼 내가 이거를 이런 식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요 놈 갖다가 자, 뭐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X, Y. 자, 그럼 내가 원점을 갖다가 요거를 접점으로 잡았어. 그럼 요거를 접점으로 잡았을 때 일단 요거를 갖다가 내가 x equal k로 넣는다면은 fk는 0이죠. 자, 그리고 이놈의 접선의 y절편. 응? 그럼 접선의 y절편 어떻게 될까? 애초에 지금 얘는 원점 기준에서 나오는 접선이기 때문에 뭐다? y절편이 0이다. 그지? 그러면 이놈이 fx가 0,0을 지나면 어때? Y는 x가 그러면 0,0을 지날 때 그러면 k 값을 0으로 잡아버리면 조건 하나 만족합니다. 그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경우도 돼요. 만약에 뭐 이런 거 좀 예쁘게 이렇게 접하는 거. 자, 그러면 이 경우에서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걸 갖다가 내가 뭐 y축을 뭐 여기다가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 원점 지나는 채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은 k 값 한 개 확보했다. 그지? 접선의 y절편 0, fk도 0. 이제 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가 여기서 얘를 k로 잡아버리면, 여기에서 fk는 얼마? 0. 근데 여기에서 접선을 갖다가 그어봤더니 y절편 얼마? 0. 아, 그러면 gk도 0. 그럼 우리 문제에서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가 저 조건을 만족시키는 k가 두 개 있는 걸로 딱 생각할 수 있겠다. 그죠? 이제 그럼 얘로 잡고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얘랑 얘 말고 그러면 다른 지점에서 FK가 0 되는 거 있니? 없지? 그럼 저거 불만족이에요. 그죠? 그럼 이제 얘를 확정하고 이제 들어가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이 다음은 계산밖에 없습니다. 자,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러면은 요걸 갖다가 이제 식을 좀 세워보겠습니다. 요걸 갖다가 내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요거를 내가 뭐 t라고 놔볼까요? 아니, t 말고 적당하게. 그러면은 내가 a라고 놔볼게. 자, a. 자, 그러면 fx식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fx가. 자, 그러면은 원점 지나고 a를 중근으로 갖는. 자, 이제 그러면 요걸 갖다가 자, 이제 그러면 미분 좀 해볼까요? x-a 제곱. 자, 그 다음에 2x x-a. 자, 이제 그러면 여기서 자, 요까지 오셨고요. 이제 우리는 G1을 좀 구해봅시다. G1. 그럼 G1이라는 거는 자, 접선부터 생각해야 되죠. 자, 1 기준 접선. 그럼 여기서 이제 그럼 접선의 y절편. 그러면 G1은 마이너스 f'1 더하기 F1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여기서 계산값을 조금만 자, 정리해 볼까요? 그럼 2G1은 마이너스 2 f'1 더하기 2F1. 자, 여기까지 됐고요. 이제 4F1. 이제 그러면 4F1까지 같이 가세하면은 요거까지 더하면은 요 놈이 이제 6으로 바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이제 그럼 얘를 자, 계산 좀 해볼까? 자, 요 계산에 대해서는 저쪽 가서 좀 해볼까요? 자, 그러면 f'1부터 좀 정리해볼게. 자, 그러면은 f'1은 자, 이제 여기 와서 한번 해봅시다. F prime 1은 자, 이제 저기에서 계산 좀 해볼게요. 그럼 1-a제곱 2의 1-a. 자, 이제 f1은 그냥 1-a제곱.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이제 그럼 여기서 자, 마이너스 2f prime 1 더하기 6f1 요거 계산해봐요. 자, 그러면은 요 놈이 그러면은 자, 4 1-a 제곱 그 다음에 2 1-a 요 놈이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한번 계산 한번 다시 검토해 볼게요. 요거 마 2고 6이야? 왜? 자, 그러면은 f prime 1 1-a 제곱에 2에 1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마이너스 4. 그러면은 잠깐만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6. 그러면은 마이너스 2에 플러스 6을 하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6. 그러면은 요게 마이너스 4. 요는 마이너스 4죠. 요거 마이너스 4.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그럼 얘를 좀 당겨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4에 1-a 제곱 마이너스 4에 1-a 그다음에 플러스 1은 0. 자, 그러면 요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적절하게 식을 좀 얘를 좀 건드려 봐야겠네요. 그럼 a를 갖다가 뭘로 놓으면 이게 식이 성립할까요? 우리 적당하게 대입으로 좀 해결해 볼까요? A를 갖다가 2분의 1을 한번 넣어볼까? 자, 그러면 4에 요 놈이 자, 그러면 1 될 겁니다. 그 다음에 4분의 1, 4분의 1. 자, 그다음 빼기 요 놈이 더하기 1. 성립하죠? 그죠? 굳이 전개해가지고 일일이 찾기보다 대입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럼 A가 2분의 1인 거 알았고 이제 답 내봅시다. 자, 이제 그러면은 끝났어요. 자, 그럼 fx가 x의 x-a 제곱이고, 자, 이제 근데 요 놈이 이제 2분의 1인 것도 알았어. 이제 그러면 끝내보자. 그럼 답은 4에 요거 그러면은 2분의 7 요거 제곱이지. 정답은 그러면 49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뭐 중간에 뭐 계산 과정 잠깐 선생님이 착각했는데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오는 게 가장 중요한 과정이고요. 그 다음 계산도 여기서 만약에 저처럼 계산하다가 뭔가 꼬였다 싶으면 식 한번 다시 확인해 보세요. 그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산수 대입으로 끝내버리자. 자, 여기까지가 14번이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우리는 요거를 풀 때 그래프 개형이랑 접선 같이 고려하는 거에서 한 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갖다가 우리가 한 번에 one Q로 잡는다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자? 예시를 들어가지고 시행착오를 거친 다음에 번뜩임이 잡힌다. 이렇게 봅시다.